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백종원의 3대 천왕, 맛있는녀석들, 유퀴즈 온더블럭, 전지적참견시점 등 많은 방송 프로그램에서 소개된 문래동 맛집 영일분식을 기억하시나요? 문래동에서 50년이 넘은 노포이자 여러 방송에서 소개된 영일분식, 지금은 어떤 모습일지 레이지고메클럽과 함께 가보시죠. 영일분식에 가는 길입니다. 영일분식은 문래역 1번 출구에서 내려서 도보 10분 정도 걸으면 찾을 수 있습니다. 영일분식은 식당이 없을 것 같은 공업사들이 모여있는 골목에 있는데요. 골목 안쪽으로 들어가면 빨간색 글씨로 써진 영일분식 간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영일분식 앞에 도착했습니다. 시골 읍내에 있을 것 같은 가게 모습인데요. 가게 위에는 예전에 소개되었던 방송사진들이 걸려 있습니다. 영일분식 영업시간은 매일 아침 10시부터 8시까지 운영되고 매주 월요일은 휴무이니 방문하실 분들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론 영일분식의 메뉴입니다. 메뉴는 칼국수, 칼비빔, 소면, 소면비빔, 만두 5가지 메뉴로 단촐하게 있고요. 오픈 시간인 10시가 돼서 가게 안으로 들어가면 10개 남짓한 테이블이 있고 방송에 소개된 이미지들을 스크랩해둔 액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영일분식 제가 앞에 소개한 거 말고도 정말 많은 방송 프로그램에 나왔었네요. 그럼 다음으로는 영일분식의 맛을 알아볼까요? 이날은 유퀴즈에서 유재석님과 조세호님이 주문한 것과 똑같이 칼국수와 칼비빔, 만두 이렇게 세 가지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고추 다대기와 썰어둔 청양고추 준비해 주시고요. 다음으로는 때깔 좋은 김치와 만두 찍어 먹을 간장, 따끈한 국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영일분식 만두가 나왔는데요. 김 모락모락 나는 만두 반으로 찢어서 양념간장 한 큰술 속에 넣어 먹으니 정말 맛있었고요. 다음으로는 영일분식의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칼국수는 시원한 국물에 유부와 조개가 들어가 있는 옛 칼국수입니다. 칼국수 면 위에 때깔 좋은 김치 싹 올려 먹으니 이것도 맛있었습니다. 그래도 만두나 칼국수는 좀 어디에서 많이 먹어본 것 같은 느낌이 조금 있었는데요. 이 느낌을 한 번에 해결해줬던 게 바로 영일분식의 칼비빔이었습니다. 사실 이 영일분식 칼비빔 한 입 먹으면 앞에 나온 만두와 칼국수가 정말 평범해집니다. 저는 이날 칼비빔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특히 쫄깃한 칼국수 식감에 매콤하게 비벼진 비빔장이 정말 입맛 사로잡습니다. 이거 빨리 비빔면 회사들에서 칼국수 면으로 만든 비빔면 라면 내야 됩니다. 이거 식감이 정말 맛있었고요. 거기다가 젓가락으로 칼비빔 싹 비벼가지고 만두 하나 올려서 먹는데 와, 이것도 진짜 대박입니다.
아무튼 영일분식 칼비빔은 정말 여기서만 즐길 수 있는 특별함이 있어서 저는 더욱더 좋았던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영일분식의 음식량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영일분식은 여러 방송에서 음식량이 많기로 유명한 곳 중 하나인데 여기 이 대접 크기 보이시나요? 성인 남자 손바닥보다 크고 젓가락 세어보니 절반까지 오는 크기를 자랑합니다. 거기에 부족하다고 하시면 리필도 해주신다고 하는데요. 사실 처음 주신 양으로도 너무 배불러서 리필은 생각도 못하고 배불리 먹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일분식은 아직도 인기가 있을까요? 근데 저는 아직도 인기가 있다고 느꼈던 게 저희가 평일 아침 오전 10시에 딱 맞춰서 첫 손님으로 들어갔는데 저희가 들어가고 나서 얼마 후에 자리가 꽉 찼습니다. 아직도 인기가 많은 가게니 영상 보고 가실 분들은 일찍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유퀴즈 방송 3년 후 영일분식의 근황을 알려드리면 첫 번째로 아직도 양이 많고 리필도 가능합니다. 대신에 만두와 칼국수는 생각보다 평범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영일분식의 칼비빔은 정말 특별합니다. 저는 이 칼비빔 메뉴만 먹으러 또 가고 싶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아직도 평일 아침 10시부터 가게에 손님들이 찾아오니 가실 분들은 일찍 가셔야 한다입니다. 그럼 오늘 영일분식 근황은 여기서 마치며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레이지고메클럽은 다음 맛집 근황을 찾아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 영일분식에 함께 가주신 레이지고메클럽 미식가 이해님 정말 감사드립니다.